감사합니다. 엄청 많이 추운 날씨에도 우리 초등부 친구들 다른 곳에 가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로 향하게 해주심에 참 감사드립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최고로 생각하고 최고로 높이며 최고로 사랑하는 귀한 믿음이 싹틀 수 있도록 또 가득 찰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께 귀한 예물도 드립니다. 지금은 작은 예물이지만 우리의 믿음이 자라면서 예물을 드리는 마음도 점점 더 커지게 하시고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끝까지 함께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제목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창조.
네, 하나님의 창조입니다. 하나님 말씀 볼게요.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입니다. 시작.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네, 오늘은 팔 문, 구 문 질문할 거예요. 팔 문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예정을 어떻게 실행하십니까?
자신의 예정을 창조와 섭리를 통해 실행하십니다.
네, 창조의 사역이 무엇입니까?
창조의 사역은 하나님이 육 일 동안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서 능력의 말씀으로 모든 것을 선하게 만드신 일입니다. 네, 창조. 교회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 중에 뭐 은혜라는 단어도 있지만 창조라는 말도 아마 초등부, 유년부에서 많이 쓰는 단어일 것 같아요. 자, 요한복음 일 장 삼 절 한번 볼게요. 시작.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그 아래 말씀도 집중해서 볼까요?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입니다. 이는 시작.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자, 창조가 뭐냐? 창조. 쉽게 말하면 창조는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서 뭔가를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있는 것을 새롭게 바꾸는 걸 발명이라 그러거든요. 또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것들을 발견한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모든 것들은 이미 있던 것들인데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모든 것을 만들었어요. 발명도 거기서 와요. 발견도 거기서 오고. 자, 만일 태양계가 스스로 존재한다면, 하나님 없이 태양계가 스스로 존재한다면 태양이 항상 그 자리에 있으리라는 보장이 없어요. 스스로 존재하면 나중에 이탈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저 우주에 떠돌아다니는 사진에 보이죠? 수많은 운석들이 언제 어느 행성에 어떤 속도로 얼마나 많이 떨어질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늘 불안하게 살아야 돼요. 여러분, 뉴스를 안 보겠지만 뉴스를 딱 틀었는데 어떤 육삼 빌딩만한 행성이, 운석이 지금 이 남양주 땅으로 날아오고 있다. 우리 마음이 어떨까요?
정말 불안해요?
집값 떨어져요.
집값 떨어져요? <laughs> 어, 예, 미래 직업이 좀 보입니다. 불안할 거예요. 아니, 운석이 다른 지역도 아니고 남양주로 떨어진다? 육삼 빌딩만한 운석이. 근데 왜 태양이 항상 그 자리에 있을까요? 왜 달이 항상 그 자리에 있을까? 왜 지구가 항상 그 자리에 있을까요? 이건 우연이 아니라 스스로 존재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완전하게 통제하시기 때문에 태양이 항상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사람이 무언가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재료와 도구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 이야기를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들어와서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아무런 재료도 아무런 도구도 필요하시지가 않았어요. 자, 시편 삼십삼 편 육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여호와의 시작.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아멘. 삼십삼 편 구 절도 볼게요. 그가 시작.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아멘. 하나님은 아무런 도구도 재료도 없이 오직 말씀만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것들 그리고 알지 못하는 보이지 않는 것들까지 다 이미 태초에 만드셨어요. 이것이 천지 창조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이 천지 창조가 며칠 만에 이루어졌다고 말씀할까요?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육 일. 하나님의 능력이 조금 부족해서 육 일 동안 질질 끄셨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단번에 모든 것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일 초 만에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실 수가 있는데 왜 굳이 육 일 동안 만드셨을까? 힘드셔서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육 일이라는 창조 질서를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가 일주일이 며칠이죠? 칠 일이잖아요. 학교를 며칠 동안 가나요? 많이 바뀌었지만. 원래는 육 일 동안 하는 게 맞았어요. 근데 지금 많이 바뀌어서 그런 건데 하나님이 모든 것을 순식간에 창조하실 수 있음에도 육 일 동안 창조하신 이유는 내가 육 일 동안 이렇게 일했으니까 너희들도 육 일 동안 힘써 수고해라 라고 기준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며칠째 쉬셨죠? 칠 일째 쉬셨대요. 성경은 이를 쉬셨다, 휴가를 가셨다는 소리가 아니라 안식하셨다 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쉬는 날 그러면 정말 쉬잖아요. 오늘 여러분 쉬고 있어요? 여기 나와서 뭐 하고 있어요? 지금 하나님 앞에? 이게 쉬는 거예요? 더 자는 게 쉬는 거잖아. 그죠? 코도 좀 골고. 그런데 하나님은 육 일 동안 힘써 창조하시고 칠 일째 안식하심으로 우리에게 진짜 휴식은 그냥 널브러져, 널브러져서 자고 먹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게 쉬는 게 아니라 예배를 받으시기를 원하셔서 안식하심으로 기준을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으로 어떻게 우주가 육 일 만에 만들어졌나 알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본 적도 없고. 자, 나무가 하루에 얼만큼 자라는지 우리 눈에 보일까요? 어떤 나무 앞에 하루 종일 이렇게 앉아 있어서 어? 나무가 자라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무도 없어요. 태어날 때부터 어른인 사람을 본 적 있어요? 태어났는데 어른이야. 그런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성경에 나와요. 아담과 하와가 태어날 때부터 이미 어른인 채로 태어난 게 아니죠. 지음받았죠. 하나님은 우리가 눈에 보여지는 것, 보이지 않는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는데 우리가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은 육 일 동안 모든 걸 창조하셨어요. 우리가 나무가 자라는 걸 볼 수 없듯이 태어났을 때부터 어른인 사람을 한 번도 본 적도 없듯이 육 일 창조도 본 적이 없어요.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나무가 다 자라는 때에도 또 갓 태어난 아기가 어른이 되는데도 시간이 분명히 필요하죠. 근데 하나님께는 시간이 필요가 없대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시간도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몇 시다라고 물어보면 몇 시라고 대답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시간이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시간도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는 어제가 있을까요? 하나님께 어제가 있을까요? 하나님께 내일이 있을까요? 없어요. 희한하게도 우리는 어제를 과거라고 말하고 월요일은 미래라 말하는데 하나님은 어제도 오늘이고 내일도 오늘, 하나님은 항상 현재예요. 여러분이 이 다음에 어떤 사람이 될지 목사님은 전혀 모르지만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신데요. 아파트를 지으려면 넓은 공간이 필요하죠. 목사님 평일에 운전을 많이 하는데 어떤 넓은 공터를 봤어요. 공터. 정말 넓은 공터. 그런데 일 개월, 육 개월, 일 년 동안 같은 도로를 계속 왔다 갔다 하다 보니 땅을 점점 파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순간 건물이 한 층, 두 층, 세 층 올라가기 시작하고 지금은 아파트가 멋있게 완성이 됐어요. 아파트를 지을 때 얼마나 많은 땅이 필요할까요? 아파트에 따라 다르겠죠. 질문을 바꿔볼게요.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하실 때 얼마나 넓은 공간이 필요하셨을까요? 우주를 창조하실 때 얼마나 많은 공간이 필요하셨을까? 답은 그 어떤 공간도 필요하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주를 내가 이만큼 크기로 만들어야지 생각해서 이미 공간도 창조하신 거예요. 우리는 우주를 창조하실 때 공간이 엄청나게 크게 필요하실 거라 생각하지만 하나님 공간도 필요 없습니다. 필요하시면 만드시는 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어떤 결혼식 잔치에서 기적을 일으키신 사건 하나가 나오거든요. 사진 하나 보여줄게요. 그림 이해가 될 거예요. 자, 우리는 술을 마시면 안 되지만 이 당시엔 포도주를 마셨어요. 그런데 보통 이 당시의 문화에는 제일 좋은 포도주를 먼저 내주고 사람들이 흠뻑 취하면 조금 질 떨어지는 포도주를 나중에 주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처음에는 그냥 먹을 만한 포도주인데 포도주가 떨어져 버렸네. 포도주 자체가 이 잔치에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물을, 물을 뭐를요? 물. 물을 포도주로 만들어서 이 잔치 자리에 갖다 주시는 사건이 등장합니다. 이 포도주가 어떤 상태냐면 통상 백 년은 흘러야 숙성되는 최고 품질의 포도주를 즉석에서 만드신 거예요. 제조해서 만드신 게 아니라 공장에 의뢰한 것도 아니고 쿠팡으로 시킨 것도 아니야. 그냥 이 잔치자리에 포도주가 떨어진 걸 아시고 물을 포도주로 그냥 만드셔서 물을 떠다 갖다 주어라 라고 하인들에게 명령하니까 그게 그대로 극상품, 최고 수준의 포도주가 됐다는 거예요. 어, 어떻게 백 년은 지나야 최고 품질로 나오는 포도주를 즉석에서 만드셨지? 예수님이 누구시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곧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물을 포도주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믿는다면 육 일 창조를 본 적이 없지만 육 일 창조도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믿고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모든 창조물을 만드실 때 이렇게 항상 말씀하셨습니다. 첫째 날, 둘째 날 항상 마지막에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세계가 어떤 상태였다고요? 보시기에 다 좋았대요. 근데 지금 세상 별로 안 좋아 보여요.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 세계가 타락했을까요? 세상은 그때나 지금이나 언제나 선해요. 사용하는 사람이 타락했기 때문에 세상이 타락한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한 가지 목적을 가지고 창조하셨어요. 사람이 몇째 날에 지음받은 줄 알아요? 예? 이쪽 보고. 며칠, 몇째 날 사람이 지음받은 줄 알아요? 어? 어? 육, 일. 맞아요. 육 일. 왜 첫째 날에 사람을 짓지, 창조하시지 않고 육 일째 만드셨을까요? 사람을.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 날을 잘 보면 사람이 살 때 필요한 것들이에요, 다. 근데 사람을 첫째 날 만들어버리면 공기가 없어. 땅이 없어. 이게 떠다닐 거예요, 이렇게. 사람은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가장 큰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첫째 날부터 다섯째 날에 사람이 살 수 있는 조건을 먼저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 날에 누구를? 우리를 창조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이 뭐냐? 나를 통해 영광 받기를 원하신다. 오늘 설교 제목이 아까 뭐라고 했죠? 기억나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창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대답해 주세요. 창조의 사역이 무엇입니까?
가운데서 능력의 말씀으로 것을 선하게 만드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이유는 선하게 살도록 하시기 위해서 창조하셨대요. 말씀을 정리할게요. 하나님 창조는 이미 다 완성됐어요. 끝났어요. 더 이상 창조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창조가 우리 삶 가운데 어떤 법칙으로 나타난대요. 이것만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각자 각자 세운 법칙들이 있죠. 나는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야 돼. 나는 어디에 몇 시까지 가야 돼. 나는 몇 분 정도 공부해야 돼. 나름대로 법칙들이 있어요. 그 규칙. 그런데 그 내가 세운 규칙 혹은 법칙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멀어지게 만드는 법칙이라면 포기해야 됩니다. 거절해야 돼요. 여러분 이 시간 나오기까지 많은 것들을 포기하고 거절하고 나왔을 거예요. 목사님도 여기 올 때 한 시간 반 달려서 오거든요. 운전해서. 너무 졸려. 어제 또 주차장에 눈도 다 치웠단 말이에요. 허리가 막 끊어질 것 같아. 아침에 일어나는데 솔직히 그런 생각했어요. 하나님, 오늘 하루 쉬면 안 되나요? 근데 아들이, 어떤 아들이 엄마한테, 엄마, 나 오늘 교회 한 번만 빠지면 안 돼? 엄마가 대답을 안 해. 아들이 또 물어봐요. 엄마, 한 번만 빠졌으면 좋겠어. 엄마가 계속 대답을 안 하다가 마지못해 이렇게 대답합니다. 네가 그 교회 목사님이잖아. 목사님이 예배 빠지면 어떻게 해요? 예배가 안 되잖아요. 정말 나오기 힘들었는데 여러분 생각이 났어요. 이 말씀이 쉽지 않은 거 알아요. 어렵죠. 어른들도 이해하기 쉽지 않은 말씀인데 이 말씀 다 잊어버려도 마지막에 이것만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세운 많은 규칙들이 있는데 말씀과 멀어지게 한다면 그걸 거절해보자. 그리고 말씀을 붙들어보자. 그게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상태라는 거예요. 우리 초등부 학생들이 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저 사회에 나가서 많이 부대끼고 살아갈 텐데 이 말씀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아, 창조, 육일 창조지 뭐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니라 나를 왜 지으셨지? 선하게 살기 위해서. 어떤 게 선하게 사는 건가? 내 규칙과 하나님의 규칙이 일치하면 선한 건데 일치하지 않으면 내 규칙을 포기하고 말씀을 선택하는 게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삶이다. 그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초등부가 그렇게 사는, 그렇게 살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